응. 어, 어, 아유, 얼마나 굶었는지 몰라도 꿀맛이군. 음. 참, 아까 그 기도하면서 무공을 되찾게 해달라는 건 뭐지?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 무공을 강하게 해달라는 것이었어요.
아니, 무슨 여자가 무공만 자꾸 연마합니까? 어, 아버지 원수를 갚으려고?
네, 전 어려서부터 어머니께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어요. 뭘 보고 있죠?
어, 어, 아니에요. 그런 복장을 하니까 더욱 예뻐 보였어.
당신의 부모님은 어떤 분이시죠?
난 외계인이야.
네? 외계인이요?
나는 한창 전쟁이 벌어지는 별에서 왔지. 우리 별에서는 싸움을 좋아했는데 어느 날 지각 변동이 일어나 파멸하기 직전 난 그곳을 떠나 지구로 왔어. 오는 도중 운석에 맞아 기억을 상실했는데 방금 네가 구해준 후 기억이 되살아났어. 내가 지구에 온 목적은 지구를 침략하는 거야.
뭐라고요? 지구를 침략한다고요?
난 모든 인류를, 무술을 할 줄 아는 자들을 죽여야만 돼.
어,
<laughs> 놀라기는. 아니, 이런 농담을 믿다니? <laughs> 농담이지.
농담이라고요?
아니, 내가 무슨 드래곤볼이라고.
드래곤볼이요?
아참, 너처럼 이곳에 사는 애들은 그 재미있는 드래곤볼을 알 턱이 없지. 어, 이상한데? 아니, 어, 왜, 왜 이리 힘이 없지? 응?
힘이 없다고? 그럼 어떻게 나와 싸울 수 있겠나?
쌍가트, 나랑 싸운다고? 난 당신과 아무런 원한도 없는데.
물론 넌 나랑 아무 원한도 없어. 하지만 이 흉터는 너의 현무문과 관련이 있지. 네 사부 중무신이 저지른 일이니까. 물론 중무신이 죽었다는 말을 들었지. 하지만 그의 제자가 직접 찾아왔으니 그냥 보낼 수는 없지.
리우는 빈슨 사령관님이 살려줬어요. 그런데 당신이 죽이겠다고? 후환이 두렵지 않나요?
사령관은 지금 이곳에 없어. 동방지주에 갔기 때문에 내가 왕이야.
이 사람은 신무궁의 손님이에요. 알고 있나요?
이놈은 몰래 도망쳤기 때문에 내가 죽였다고 하면은 아무 탈이 없을 거야.
사령관이 당신의 말을 믿을까요? 누구의 말이 맞는지 볼까요?
사령관이 내 말을 믿게끔 해주지.
병신 같은 것! 감히 아버지를 죽인 자의 제자를 사랑하다니.
흠, 네 사령관하고도 겨뤄본 나에게 감히 부하에 지나지는 네가 덤비다니. 오늘 혼 좀 나볼래?
참으세요, 리우.
내 가슴에 있는 흉터의 복수를 갚아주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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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왜 이토록 힘이 없지?
리우, 당신은 빈슨과의 대결 후 모든 무공을 잃었어요.
뭐라고? 내가 무공을 잃었다고?
무공을 잃었다고? 허, 오히려 잘된 일이군. 춘리 아가씨 비켜주실까?
춘리! 넌 방해 말고 어서 비켜!
엄마!
난 너와 싸울 시간이 없다.
이놈 어딜 도망치려고. <laughs> 가만두지 않겠다.
리오, 너무 기뻐하지 마라. 춘리를 살리고 싶으면 네 손으로 네 눈을 찔러. 그렇지 않으면.
리우, 걱정 말고 어서 가세요.
어머니로서 할 도리가 아니군.
어머니? 어, 네 사부가 내게 한 짓은 어떻고? 시작부리면 춘리는 죽는다.
말 찾고 있나? 당신이 현무천마의 딸만 아니었으면 당신은 벌써 죽었어.
어,
춘리, 괜찮아?
리우.
안 되겠다. 어서 여길 떠나자. 달라의 신, 너와의 대결은 다음으로 미루마.
아니, 저놈이 도망을 쳐?
춘리, 자, 빨리 갑시다.
그래요.
음.
아니, 아니, 춘리!
하늘도 무심하시지. 리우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다니. 그러나 리우는 이것이 운명인 양 묵묵히 이 현실을 받아들인다.